안녕하십니까, 맛쌤입니다. 오늘은 제자와 함께 벵에돔을 잡으러 제주도 한림 쪽에 위치한 갯바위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는 수원리의 한 갯바위고요. 예, 맛쌤이랑 촬영하러 왔습니다. 오늘, 오늘 대상 어종은 벵에돔하고 참돔입니다. 예, 오늘의 일단 장비를 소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예, 릴은 이팔트 이천오백 번이고요. 예, 낚시는 세주코리아 낚싯대입니다. 예, 미끼는 빵가루 보다시피 빵가루 미끼고요. 예, 일단은 부족함이 있어도 촬영을 잘 갖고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자찌를 달았고요. 목줄 중간에 지 세븐 몽돌 하나 올렸습니다. 첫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생활 낚시꾼이지만 벵에돔은 잘 잡는다는 박지훈 군. 항상 자신감에 차있는 모습에 오늘도 조황이 기대됩니다. 벵에돔을 모으기 위해 우리의 지훈군은 계속해서 밑밥을 던져줍니다. 바람이 꽤 불어 오늘 조황이 어려워 보입니다. 힛! 입질이 왔습니다. 드디어 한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벵에돔이 아주 굉장히 작은 게 한 마리 올라온 것 같습니다. 슬슬 딸려옵니다. 약간 불안합니다. 아, 벵에돔이 아니네요.
어, 뭐 잡긴 잡았는데 던지자마자 바로 나오긴 나오네요.
예, 제주도의 천적 어랭이라고 하죠. 제주어로. 예, 이게 용치 놀래기 말 겁니다.
어,
아마도. 예, 일단 이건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아주 챔질이 잘 된 거죠.
방생하는 이유가 뭔가요?
예, 이거는 손질하기가 까다롭고 너무 작습니다.
아, 예.
방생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수온이 차단 뜻이죠? 제 입질이 살짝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민한 입질이.
예민한 입질에 집중하고 있는 지훈군. 오늘 제게 벵에돔 맛을 보여주겠다는 그 의지가 느껴집니다.
입질이 상당히 예민합니다.
여기가 혹시 몰래 오는 그런 포인트인가요?
아는 사람만 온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아, 벵에돔이 많이 잡히는가요?
예, 여름철에는 사람이 꽉 찰, 꽉 찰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 일단은 촬영을 잠시 중단하고 반유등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 포인트는 아주 밤낚시가 잘 되는 포인트입니다.
아, 밤낚시가 잘 되는 포인트인가요?
예, 또 한 번
히트!
어, 잡았네. 뭐 또 바로 올라오네 또.
힘들이 안 됩니다.
아.
아쉽게 한 마리 놓친 것 같네요.
상당히 예민하네요. 바람이 불어갖고 이 주거통이 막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밑밥은 브이나인에 브이텐 오로라 크릴 한 칸을 섞은 밑밥입니다. 약간 말이 안 되는 정석의 밑밥이 아니지만 최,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자, 원나무 장타를 치죠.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히트! 무언가 한 마리 낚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어랭일까요?
히트?
아니면 벵에돔일까요?
어? 히트?
히트입니다. 씨알 작은 녀석이 아주 까불고 있습니다.
어, 뭡니까? 뭐야 이거?
일명의 긴꼬리 벵에돔이라고 합니다.
아, 한 마리 잡았네.
예, 아주 씨알 작은 녀석이 아주 까붑니다. 일단 이게 이십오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이십, 한 이십, 한 삼 정도 되겠네요.
방생을 하겠습니다. 아주 빵이 좋습니다. 지금 철 치고는. 바쁜 일상 속에 전화 한 통이 걸려와갖고 전화를 받고 촬영을 다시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전화 받아야죠. 전화 왔으면.
이 벵에돔이란 친구가 상당히 예민한 친구입니다. 그 일단은 장비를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크릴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제
아, 이제 크릴로 바꾸는 건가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미끼 새우가 아니라 선상용 그 선상 선상용 흘림 낚시 그 새우로 씁니다. 그래서 일단은 방부제가 첨가가 안 돼서 좀 새우가 떨어지는 맛도 있습니다. 일단 채비는 반유동으로 한번 바꿔봤고요. 지 세븐을 하나 물렸습니다. 장타를 노려보겠습니다.
카메라에는 안 잡히겠지만 상당히 갑오가 상당히 많습니다.
벵에돔 입질은 좀 다른 게 있나요?
예, 큰 것들은 깔짝깔짝한 거립니다. 약간 기분 나쁜 입질이죠. 그걸 캐치를 잘해야 됩니다.
음, 뭐 하시는 분인가요?
아, 저는 이제 스무 살인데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저, 저는 청년 농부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청년, 청년 농부를 꿈에 갖고 있다고요?
농부를 꿈을 갖고 있습니다. 예.
낚시는 취미생활입니까?
예, 취미생활이고 이제 낚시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이 들면은.
낚시?
낚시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낚시점을 나중에 나이가 들고서는.
예. 예.
아,
아직까지는 낚시 초짜입니다.
히트!
아, 이거 작네.
안전한 곳으로 가서 촬영을 한번 하겠습니다. 긴꼬리 벵에돔이고요. 이십오가 안 되기 때문에 뭐 방생을 하겠습니다. 예. 이게 바늘이 안에 걸렸을 경우에 바늘이 잘라줘야 됩니다. 꺼낼 생각하면 고기가 죽습니다. 그래서 바늘을 잘라두도록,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만 자르면 되겠죠. 이 정도만 잘라갖고 방생을 하겠습니다. 예. 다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하는 잡으면 안 되죠. 저희는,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오, 이십육까지는 방생을 계속하고요. 제가 먹고 싶을 때는 뭐 먹고 싶어도 참아갖고 나를 그, 이, 뭐라 그러죠? 나 이제 입질 한번 들어오고 있죠? 아, 살짝 나, 나왔습니다. 예. 그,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다에, 바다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뭐 육십, 칠십 대까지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방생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물고기는 방생한다는 박지훈 군. 그의 배려심 있는 마음이 기특합니다. 바람과 파도가 점점 거세지고 해도 저물어 갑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리읍이라 해야 될지 기덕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저도 공개를 할 수 없는 갯바위입니다. 네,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시고 이제 제주도 분들이 싫어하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낚시 실력이 부족하더라도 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예. 맛쌤티비하고 저하고 제자하고 스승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좋은 시간이 가졌고 아주 잘 부탁드립니다. 예. 맛쌤티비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